원샷을 위한 얼음잔. 더. 좋아. 아헤이! 그렇게 불만이 많았나? 어? <laughs> 오셨어요? 손님 여러분, 한 잔씩 합시다. 안녕하세요. 알리에서 생긴 일 이민아입니다. 아직은 바람은 한 번씩 쌀쌀해도 좀 덥단 말이야. 그래서 막 아이스 아메리카노 벌컥벌컥 드링킹 요즘에 그렇죠. 그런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시원함을 선사해 드리려고 오늘은 얼음 특집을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 제품은 아이스를 어떻게 하냐면 바로 실리콘 얼음틀. 실리콘 여러분 알죠? 생활용품점 같은 데 가면 이게 뭐야?
코 성형 실리콘.
이러고 있는 거야 옆에서. 그래서 머리카락이 여기 묻었나 하고 이렇게 했는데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자기 코에 실리콘을 넣었나 봐. 비비. 생활용품점에 가면 그런 거 있잖아요. 얼음틀 막 예쁜 얼음틀 다 실리콘으로 돼 있는 거 알죠? 말랑말랑하게. 인체 무해? 그래. 그렇다고 막 넣고 그러면 안 돼요. 몸에다가. 그런 제품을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자, 시작할게요. 제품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무슨 실리콘 바구니 같아. 약간 연필꽂이? 막 그런 느낌으로 그냥 생겨가지고 이렇게 안에다가 얼음을 넣었다가 뭔가 빡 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안에 술병, 음료수병 이런 것들을 넣어놨어. 그리고 이거 시원하게 칠링한다 그러죠? 얼음도 얼리고 시원하게 할 수도 있는 일석이조인 그런 제품인가 봐요. 한번 사용을 해보죠. 와, 어제 밤부터 얼려놓은 따끈따끈이 아니라 정말 시원한 <laughs> 그런 제품입니다. 파란색 실리콘만 제품이 아니고 요것도 한 세트예요. 안에 하얀색 투명한 그런 통이 하나 더 들어있어요. 파란색 통에 물을 부어. 그다음에 이 하얀색 통을 넣어. 그럼 물이 솟아오르면서 이 볼록볼록이들에 채워지겠죠? 그러고 얼린 거예요. 그 다음 빼서 부시면 돼요. 오, 와, 소리. 와우. 자, 이 안에 얼음이 다 요 구멍에 쏙쏙쏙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내가 부실 거예요. 하나, 둘, 셋. 아, 뭐야? 왜 이렇게 드라마틱하지 않아? 자, 다시 셋! 이 정도. 얼마 안 되죠? 하나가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조그마죠? 사실 이거 아이디어 상품 정도? 자, 이렇게. 됐어. 어때? 자, 한잔 할까? 오늘은 안 되겠다. 그날 장난 아니었잖아요. 와인 특집 할 때. 기억나요? 죽을 뻔했어. 집에 가는데 술 냄새 나가지고.
가격은 싼데 별 볼 일 없다. 6점 드릴게요. 성능? 아까 말했듯이 그냥 아이디어 상품. 요즘에 사실 얼음 정수기에서도 이거보단 얼음이 몇 배 크게 나오고요. 그냥 와다다닥 나와. 와르르르, 그치? 근데 이거는 좀 너무 이만큼 하기 위해서 4번? 오랜만에 말한다. 짜쳐. 일상생활에서 쓰기에는 매우 거시기하다. 성능도 5점 드릴게요. 진실성. 한 번에 이렇게 될 것처럼 써있는데 빡 하면 이제 빡 되고 촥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산 사람들이 300명이 넘어요 지금. 리뷰는 4.4. 어쨌든 진실성 조금 그래요. 6점 드릴게요. 네, 다음 제품 제가 정말 정말 기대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바로 컵 모양 얼음틀. 이거 보면 뭐가 생각나는지 알아요? 호프집. 제가 술을 잘 못 마시잖아요.
응?
그래서
응?
그래서 <laughs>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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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와인 특집?
그래서 내가 호프집에 옛날에 자주 못 가다가 어느 날 오랜만에 갔는데 깜짝 놀란 거야.
IFC대.
500잔이. <laughs> 그 중학생이었어. <laughs> 자, 얼음잔을 봤는데 500잔인데 진짜 꽁꽁 얼려있는 거예요. 난 그게 너무 신기하고 정말 좋았거든. 막 맥주가 막 진짜 막 이게 딱 그런 느낌 아니야. 이렇게 생겼는데 진짜 이게 얼음인 것인가 컵인 것인가. 한번 우리 보도록 하죠. 오! 얘도 실리콘? 그래, 우리 실리콘은 참 다양한 곳에 쓰여. 할 일이 많아. 비비. 이게 다임?
응,
한 맥주 500잔 정도 되는 느낌 아니었음? 합성?
합성.
아, 이게 <laughs> 여기 속이 뚫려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가 이렇게 뽕 돼 있으니까 여기는 안 얼려지지. 그러니까 그게 컵 모양이 된다. 느낌 오죠? 어? 벗겨. 어? 어? 뽕! <laughs> 오! 소주잔? <laughs> 따봉! 따봉인데? 아! 이거 다 해서 벗겨놓은 거예요? 대박! 여기 뭐 빨리 따라서 마셔봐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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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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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뭐야?
끝.
이게 다임?
한번 더 해.
제가 술을 잘 못 마시잖아요. 감사합니다. 한 잔 받고. 좋아.
어이!
아헤! 그렇게 불만이 많았나? 어? <laughs> 최대 단점 중에 하나, 미끄럽다.
한 10cc?
진짜 이게 뭐임? 기분 나빠졌어. 이게 술을 마시고, 아니 음료를 마시고 기분이 좋아야 되잖아요.
가격 1,500원.
응. 어? 가격? 착하네?
배송비도 1,500원.
<laughs> 배송비 착한데 기분 나쁘다. 7점 드릴게요. 성능? 너무 작아. 우리를 완전 기만했어. 이거는 원샷? 원샷이 아니고 0.5샷. 기분 나빠. 4점 드릴게요. 진실성? 우리 대박 속았잖아. 진실성 5점 드릴게요.
네, 마지막 제품 이거 제가 조금 전에 정말 기대했던 거 알죠? 아이스컵 그거에 버금가는 우리, 그리고 마지막 제품 항상 우리의 영혼을 다 쏟아부어서 마지막 제품을 선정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응? 그래서 이거 진짜 기대되는 제품이에요. 바로 아이스 큐브 메이커인데 뭘 메이커 하냐? 뭘 메이킹 하냐? 곰돌이 모양 얼음 틀이에요. 정말 될까? 아이고, 왜 이렇게 아프게. 너를 만든다고 얼음으로? 아, 진짜 너무 귀여워. 너하고 얼마나 닮았는지 누나가 한번 살펴볼게. 목 조르는 거 아니고 리본을 매는 거야. 알겠어? 매는 거라고. 우리 곰돌이와 함께 정말 곰돌이 얼음이 얼마나 예쁘게 만들어지는지 같이 볼까요? 자, 요렇게 생겼대. 여기 봐봐. 오, 신기하다. 진짜 그치? 요렇게 생겨서 얘를 뭘로 얼렸을까? 콜라? 커피? 뭐 그런 거. 커피인가 봐. 이런 라떼 같은데 위에다 올려놨어요. 이런 거 아이스 큐브 라떼 이런 거 시중에서 팔긴 팔거든요. 근데 그건 진짜 큐브란 말이야. 아이스 곰돌이 라떼 어때? 조금 무서워. 널 먹는다는 건 아니야. 뭐라고? 아니야. <laughs> 자, 우리 한번 빨리 보도록 하자. 우와, 되게 말랑말랑해. 이거 봐. 여기에 뚫려 있어요. 여긴 다 막혀 있고 뚫려 있어. 여기에 물을 붓고 얼린 거예요. 까볼게요. 이야. 어? 어머! 진짜 귀엽다! 대박이야! 이거 너무 귀엽다! 친구들도 왔어! 근데 너네 앉을 수는 없다. 더 귀여워. 못 앉아. 아, 너무 동글동글해서 못 앉아. 얘는 앉아. 그치? 얘는 못 앉아. 이게 그러네. 물을 좀 덜 넣어야지 솟아오르지 않아갖고 이렇게 앉힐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지? 눈알도 있고 코, 인중까지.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괜찮다. 근데 아이스큐브 라떼 좋았던 점이 녹아도 녹아도 커피야. 왜냐면 커피를 얼린 얼음이거든. 근데 곰돌이로 얼리면 더 얼마나 맛있겠어요. 너무 잔인해. 미안해. 가격 얼마라고? 3,300원? 헉, 너무 괜찮다. 마음에 들었어. 9점 드릴게요. 성능? 성능도 마음에 들었어. 나는 꼭 이거 하면 큰 이렇게 그란데 사이즈 잔에다가 곰돌이 한 2마리는 넣어서 먹을 거야. 성능? 와, 9점. 진실성? 309개의 리뷰 중에 별점이 무려 4.9. 정말 나처럼 다 마음에 들었다는 소리야. 진실성 자신 있게 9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뜨거운 봄, 약간 더운 요즘 같은 날씨에 오늘 얼음 특집 어떠셨어요? 난 좀 시원했어. 왜냐면 손이 계속 시원했거든. 안 그래도 약간 수족냉증 있는데 오늘 더운 날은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 안 한다고요? 알고 있어요. 다음에도 우리 또 항상 얘기하는 거, 다음엔 더 재밌는 특집. 저번에 약속한 대로 오늘 더 재밌는 거 맞죠? 맞죠? 재밌었지?
불편하지 않아.
아, 아니야, 손 시려웠어. 불편했어. 여러분, 불편했어요? 안심하세요. 손 시려. 수족냉증 도진 것 같아. 다음에도 더 불편한 특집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픈 특집 준비되어 있어요.
어머, 괜찮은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